나는 익산시 신흥동에서 태어났습니다. 나에게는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고모, 언니, 남동생, 여동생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나는 신흥국민학교를 다녔습니다. 학교를 가는 길은 행복했습니다. 들판에 삐삐를 따먹고 목화 열매를 따먹는 일들을 나에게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청소년 시절 너무 나무 밑에 바위는 친구들과의 재미있는 놀이터였습니다. 친구들과 노는 일들을 매일매일 기다렸습니다. 나는 결혼을 하고 재미있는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나에게는 딸과 아들이 있어 참으로 행복합니다. 나에게는 언니가 있습니다. 언니와 제주도 여행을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김장철에 김장을 40포기 했습니다. 무 김치도 담았습니다. 딸과 아들에게 보내주었습니다. 나는 노후에 친구들과 카드 게임을 하면서 재미지게 살고 싶습니다. 꽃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나는 소나무처럼 멋있게.